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나의 주시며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피언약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저주와 재앙을 뛰어넘는 축복주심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성경에는 치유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픈 사람을 고치면서 복음을 전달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도 치유와 복음 전파를 함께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치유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먼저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해야 합니다. 피곤해서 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우리의 실수나 전염으로 인한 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화로 인한 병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병의 원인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방법으로 고칠 수 없고 영적인 치료가 있어야 한다는 병입니다. 첫째, 죄로 인한 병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 떠난 원죄로 영혼이 저주받는 상태입니다. 우상숭배는 3, 4대까지 이르는 병으로 의술로 진단할 경우 불치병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자범죄로 인한 병이 있습니다. 둘째, 마귀가 가져다주는 병이 정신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병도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이 있습니다. 이것은 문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게 됩니다. 잘못된 치유는 더 잘못된 결과를 가져옵니다. 의술과 약만 의존하거나 종교적 방법과 미신 또는 잡신에 의존하거나 육신의 결과만 보는 것은 올바른 치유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영적인 존재로 지으셨기에 먼저 영혼을 치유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신분이 하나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 힘을 얻도록 해야 합니다. 사단이 틈타지 않도록 잘못된 습관과 죄는 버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환경을 바르게 한 다음 음식과 약과 운동으로 조절합니다.